그분을 믿으면 미래에 대한 불안이 평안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분을 믿으면 현실에 대한 염려가 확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분을 믿는 그대 되길 바랍니다. 그대의 현실과 미래를 복되게 하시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6월 6일 오늘의 기도와 성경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27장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이 찬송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첫 번째, 헌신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두 번째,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읽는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헌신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읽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세 번째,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 구별된 삶, 영적인 삶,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이니라. 누가복음 8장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